자, 다들 반갑다. 새롭게 바르셀로나의 감독으로 부임한 사비 에르난데스다. 뭐 사실 부임한 지는 좀 되었지만 빤스에는 첫 출연이니 그런 줄 알도록.
선수로 남아 계실 동안 한 번쯤 같이 뛰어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이렇게 감독님으로 만나뵙게 될 줄이야. 잘 부탁드립니다, 감독님.
그래 그래. 근데 네 이름이 뭐였지?
예? 아, 저는 데파이입니다, 감독님. 감독님께서 현역으로 계셨을 땐 완전 유망주에 불과했으니 모르시는 것도 당연하죠.
아, 생각났다. 네덜란드 선수 맞지? 내가 은퇴할 쯤에 맨유에 입단하지 않았던가?
그렇습니다. 하지만 맨유에서 적응에 실패해버렸고 리옹으로 이적해 완벽히 부활! 그리고 이렇게 바르셀로나의 구 번으로 자라났습니다.
그렇구먼. 근데 메시는 어디 가고 자네가 나와있나?
예? 아이, 메시 선배는 파리로 이적하셨잖아요.
세상에, 메시가 바르셀로나에 없다고? 그럼 수아레즈랑 네이마르는 그 녀석들은 있겠지?
참나, 그분들은 메시 선배보다도 먼저 떠나셨잖아요.
뭐라고? 이것들이 선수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니에스타 나오라 그래!
이니에스타 선배가 조금 있으면 마흔이신데 남아 계시겠어요? 지금 일본에서 말년을 보내시는 중입니다.
에휴, 하긴 내가 바르셀로나를 떠난 지도 벌써 칠 년쯤 되었으니 아무도 남아있지 않은 게 당연하지.
여섯 명이나 남아있는데 아무도 남지 않았다뇨?
아니, 자네는 사고뭉치 피케가 아닌가?
제가 벌써 서른다섯인데 언제적 사고뭉치입니까? 아무튼 저뿐만 아니라 부스케츠와 알바, 슈테겐과 로베르토, 그리고 돌아온 알베스 형님까지 사비 형님이 계실 때 있던 선수들도 제법 남아있습니다.
그렇구먼. 한데 그러면 뭐하나? 세계 최고였던 공격 라인 중엔 아무도 남아있지 않은걸. 이래가지고 공격은 제대로 할 수 있겠나?
공격은 제대로 할 수 있겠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한때는 one shot one kill의 결정력을 자랑하며 프리미어리그 득점왕까지 차지했던 가봉맨 오바메양.
다른 건 몰라도 드리블 하나만큼은 월클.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근육맨 트라오레.
앞으로 바르셀로나의 공격은
좌매양 우다마에게 맡겨주십시오.
오바메양과 트라오레라 뭐 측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구먼. 그럼 역시 중앙엔 메시를 제로톱으로.
감독님, 메시 선배는 이제 없다니까요.
아, 그랬지. 아이, 그럼 중앙은 누가 맡지?
뭐 일단 저도 있고 헤딩 하나는 확실한 전봇대형 공격수 루크 데용도 있습니다.
데용이라. 그러고 보면 축구선수 중엔 데용이 참 많아.
거기다가 뎀벨레와 토레스도 있으니 로테이션 역시 문제 없으실 겁니다.
뎀벨레와 토레스라니, 설마 무사 뎀벨레와 페르난도 토레스가 바르샤에 있나?
안타깝게도 우스만 뎀벨레와 페란 토레스입니다.
이거 뭐 내가 알던 녀석들은 하나도 없구먼. 한데 공격은 그렇다 쳐도 이선은 나와 이니에스타를 대신해 패스할 녀석들은 있나?
뭐 사비 선배는 없지만 바르셀로나의 미래 가비가 있고 작년에 골든보이를 수상했던 페드리도 있습니다.
그래봤자 다들 잼민이잖아. 좀 더 경력 있고 뛰어난 선수는 없는 건가?
없긴 왜 없습니까? 바르샤의 아이돌 프랭키 데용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 아약스 출신의 잘생긴 녀석. 그 녀석이라면 나쁘지 않구먼. 근데 루크 데용도 그렇고 네덜란드 사람들은 왜 이름이 죄다 데용인 거야?
이름이 아니라 성이 데용인 거죠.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자면 가장 흔한 김씨인 거고, 루크와 프랭키는 각각 김철수와 김영수쯤 되는 거죠.
아이, 그런 건가? 그럼 데파이 자네는 자넨 성이 좀 특이한 것 같으니 제갈 민수쯤 되는 건가?
전 이름도 독특한 편이라 제갈 민수보다는 독고 만수가 적당하겠네요.
오바메양과 트라오레는 물론 김영수, 김철수, 독고만수까지 괜찮은 선수가 생각보다 많이 있었군.
하지만 공격수 모두를 합치더라도 메시 선배가 뭐야, 네이마르나 수아레즈 선배 한 명의 임팩트보다 못한 데다 중원 역시 감독님이나 이니에스타 선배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한다고요.
나나 이니에스타 역시 처음부터 잘하진 않았다. 가비와 페드리, 곤잘레스와 데용, 중원을 맡은 녀석들의 나이가 어리니 잘만 키워낸다면 정상을 차지하는 것도 어려운 일은 아닐 거다.
하긴 뭐 하루아침에 전성기로 돌아가는 건 무리겠지만 가능성만 놓고 보자면 우리 팀 중원만한 녀석들이 없죠.
그래, 앞으로 이 년 안에 제이의 사비, 제이의 이니에스타를 키워내며 다시 한번 티키타카의 부활을 알릴 거다. 점유율을 가져오는 자가 승리를 가져오는 거 알지? 영수부터 만수까지 오늘부터 패스 훈련 세 배로 실시한다.
그런 공격은요, 측면이나 저나 아다마를 시작으로 다양한 옵션들이 있다지만 아무래도 최전방의 임팩트가 부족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바메양 너 목소리가 원래 이랬나?
아이, 그게 원래 목소리가 데파이랑 겹치는 바람에 이적하면서 바뀌었습니다.
아무튼 가봉과 근육 사이를 채워줄 선수로 홀란드 같은 녀석을 영입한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그게 어디 쉽겠나? 그렇기에 오늘부터 제이의 즐라탄 만들기를 시작하겠다.
제이의 즐라탄이라뇨?
김철수, 아니 루크 데용 그 녀석이 키는 즐라탄보다 좀 작지만 뚝배기 하나만큼은 즐라탄탄하더군. 오늘부터 즐라탄이 먹는 것부터 즐라탄이 보는 것까지 즐라탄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 따라한다면 제이의 즐라탄으로 자라날 수 있을 거다.
에이, 그런 거 좀 따라한다고 즐라탄이 될 수 있었으면 개나 소나 즐라탄이 되었겠죠.
그래도 혹시 모르지. 꽁지머리에 수염까지 기른다면 즐라탄처럼 보이지 않겠어?
그랬다간 즐라탄이 아니라 신현준처럼 보이겠지.
어허, 해보지 않고선 아무것도 모르는 법. 즐라탄은 태권도도 잘하는 거 알지? 일단 도장부터 등록하라 그래.
제가 책임지고 등록시켜 놓겠습니다.
그래 그래, 뭐 일단 이번 시즌도 이대로 포기할 순 없으니 트로피 하나는 건지고 마무리해야지. 우리 챔스 십육 강 상대가 누구였더라?
저기 감독님, 챔스라면 조별 예선에서 탈락했는데요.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정말입니다. 유로파로 떨어져서 갈라타사라이와의 십육 강을 앞두고 있습니다.
세상에, 선수 시절엔 구경도 못해봤던 유로파를 감독이 되어서 갈 줄이야. 에휴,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참에 유로파 우승도 한번 해보자고. 맨날 세비야 놈들이 우승하는 것도 꼴보기 싫었는데 잘 됐네, 잘 됐어.
말씀 중에 죄송한데 세비야가 지금 저희보다 강팀인걸요?
아니, 오늘 무슨 만우절이야? 왜 자꾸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
세비야가 지금 리그 이 위인 거 모르세요? 선두 레알을 턱밑까지 추격하며 무려 칠십칠 년 만에 리그 우승을 노리고 있다고요.
그럼 우린 몇 등인데?
저희는 지금 사 등이죠. 승점 차이가 워낙 커서 우승은 꿈도 못 꾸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열 경기도 넘게 남지 않았나? 가봉맨과 근육맨이 합류했고 나 사비가 감독인데 이대로 무너질 순 없지.
그렇습니다. 절 놓쳐버린 아스날한테 한방 먹이기 위해서라도 유로파 정도는 우승해야죠.
리그 역시 우승은 힘들더라도 남은 엘클라시코를 승리하며 저력을 보여준다면 아무도 바르셀로나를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그래 그래, 올 시즌 우리의 목표는 안정적으로 리그 삼 위에 안착하는 것과 구단 최초로 유로파 우승컵을 드는 것이다. 메시가 떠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랬었지. 바르셀로나 저래가지고 바로 설려나? 하지만 어느새 자리를 잡고 연승을 이어가고 있지 않나. 바르샤의 전설 나 사비 에르난데스가 반드시 바르샤를 바로 세우겠다.